자, 31번 여기 보면 여기는 내 눈에도 what이 지금 도대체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What이 지금 뭐 사방군데 what이에요? 다 what이에요. What이라는 단어에 아주 그냥 대환장 파티예요, 여기가. 우리가 이전에 이런 얘기 한 적 있죠. 이 what이라는 게 사실은 무엇이라는 우리가 뜻으로 쓰이는 what이 있고 뭐뭐하는 것이라고 쓰이는 what이 있어요. 이 무엇이라고 쓰이는 what은 의문사예요. 반면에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되는 이 what은 우리가 알고 있는 관계대명사예요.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 관계대명사든 아니면 의문사든 내용은 물론 달라요. 해석상. 하지만 구조는 같다 그랬어요. 앞에 선행사에 해당되는 명사가 들어가지 않고 그다음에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을 띱니다. 주어가 없을 수도 있고 동사 뒤에 목적 없을 수도 있고 등등등. 이거는 의문사 what이든, 아, 미안해요. <laughs> 의문사 what이든 관계대명사 what이든 이 모양은 그대로 똑같습니다. 이거 생각하고 우리 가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아니 문법이 좀 많이 나와 있어서 그거를 설명해 드리려고 내가 이거를. 자, in a culture, 어떤 문화 속에서인데 뒤에 where이라는 관계부사가 나왔습니다. 간만에 나왔습니다. 관계부사는 모양이 앞에가 선행사는 똑같이 관계대명사 똑같이 있죠. 그러니까 이거랑 우리가 which랑을 혹시 구별하는 방법이 뭐나? 좀 별로 마음에 안 든데? 이렇게 하는 방법이 뭐나? 관계 부사인 where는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고 반면에 which는 관계대명사 뒤에가 불완전한 문장이겠죠. 자, 봤더니 뒤에 there is a belief 끝났습니다. 믿음이 있다. 더 다른 게 들어갈 게 없죠. 설마 이 안에 있는 that입니까? 어, 물론 그럴 수 있죠. 그런데 보통 이 안에 있는 that은 또 뭡니까? 얘는 또 접속사 that이에요. 이 믿음이라는 게 어떤 내용인지가 뒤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러려면 접속사 that은 그 뒤가 완전한 문장 형태여야만 할 거예요. You can have. 너는 가질 수 있다. Anything. 어떤 anything? 어? You truly want. 어? 선생님 여기 불완전한데요? 얘는 보다시피 anything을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무슨 격? 목적격 관계대명사. 나는 that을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얘가 없다 한들 얘는 얘랑 관련이 있으니까 이 that을 기준으로 뒤에 문장은 지금 완전한 문장 형태예요. 자, 무슨 얘기냐? 어떤 문화가 있느냐? 다음과 같은 믿음이 있는 그런 문화 속에서 어떤 문화? 어떤 믿음? 당신 진정 원하는 어떤 것이든 당신은 가질 수 있다. 라는 그러한 믿음이 있는 그러한 문화 속에 자, there is no problem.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In choosing. 뭔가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당연하겠죠? 내가 원하는 거 뭐든지 다 얻을 수 있는 그런 세상에서는 내가 뭘 선택하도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세상이 있으면 참 좋겠네요. 자, 그런데 그 다음에 however라는 게 중간에 들어가 있는 경우는 물론 제일 앞에서 설명하죠. 하지만, 오케이. 나오는 순간 앞에와 같은 그런 멋진 이상의 세계관이 뭔가 다르게 나오겠죠. 많은 문화들은 do not maintain, 유지하지 못한다. 앞에 나온 이런 믿음을 라는 문장이 됩니다. 자, 그럼 어떠냐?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사실로 실제로 사실 많은 사람들은 믿지를 않는다. <laughs> 뭐를요? That 이하, 리드 that은 당연히 얘가 동사니까 뒤에 쓰인 that은 접속사 that이겠죠. 뭐 어떤 사실 믿지 않느냐? Life는요, 무엇에 관련된 것이다? Getting what you want. 이때 what은 관계대명사로 앞에 선행사 없죠? 뒤에 문장 불완전하죠. 자, life는요, 당신이 원하는 그 어떠한 것을 얻는 것에 관련된 것이라는 그러한 거 믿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어때요, 여러분은? 여러분 원하는 거 뭐 얻을 수 있다고 믿는 그런 신념을 갖고 있나요? 선생님 노코멘트입니다. 자, <laughs> 그 다음에 <laughs> 이 life는 인생은 is about 무엇에 관한 거냐? doing 하는 것에 관련된 겁니다. 뭘 하느냐? 어, 또 what이 나왔다. 앞에 선행사 없고 뒤에 불완전해. 당신이 be supposed to는 뭐뭐 해야 한답니다. 당신이 해야만 하는 거. 뭘 하는지가 안 나왔으니까 불완전한 문장이죠. 자, 삶은요, 당신이 진짜 원하는 것에 대한 것이라는 건 믿지 않고, 삶은 뭐야? 당신이 해야 되는 것을 해야 된다라는 정도. 어때요? 약간 이쪽 우리가 무게추가 다 기울어지고 있죠, 벌써? 그래, 내 공부하고 싶은 사람 얼마나 있겠어. 자, 다음. 자, 그 다음 문장이 맨 앞에 시작이 the reason입니다. 이유. 그런데 중간에 다시 주어 동사 나온 거 봐서, 오, 얘랑 얘랑은 지금 뭔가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거야. 그럼 나는 뒤에 그 문장을 먼저 보라는 게 아니고, 오, 그럼 여기에 있는 동사 어디 있는지 먼저 보라는 게 내가 항상 여러분한테 바라는 거야. 동사 어디 있습니까? 단수 주어니까, 아하, 여기 있구나. is. 중간에 여기 있는 거, 이 지금 살 빼고, 이유는 is. 뭐뭐이다. 어? T도 주어 동사 나왔네. 여기도 역시 엄밀히 따지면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겠죠. 접속사 that입니다. 이때는. 그 믿음은 that 이하다. 그들은 믿는다는 것이다. 뭐를요? What they may want. 그들이 어쩌면 원하는 것. 자, 이 접속사 that 뒤에 있는 문장, 새로운 문장 시작이 있는데 이 what이 맨 앞에 들어가서 이게 주어입니다. 엄밀히 따지면 what they may want까지가 주어인데 관계대명사 what이 문장의 주어 자리에 쓸 때는 단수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동사 항상 is랑 함께 쓰이죠.
해석은 그들이 어쩌면 원하는 것은 is not related to 무엇과 관련되어져 있지 않다. 무엇과? 다시 한번 관계대명사 what이 나왔죠. 그들이 are supposed to do 해야만 하는 것과. 지금 내가 중간에 여기도 빼먹고 갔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넣어가지고 한번 설명합시다. 그 이유, 어떤 이유? 그들은요 have trouble ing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선택을 한다, 만들어 간다는 건 선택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어, 잠깐만. 이거 좀 완전한 문장이네? 완전한 문장이에요? 뭐야? 아하, 그럼 여기는 관계 부사가 들어가 있구나. reason과 함께 쓰이는 관계 부사는 why죠. 그러니까 그 이유, 그들이 뭔가 선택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그 이유는 that 이하다. 그들은 믿고 있다라는 것이다. 뭐라고? 그들이 어쩌면 원하는 그것, 자기가 하고 싶어 하는 것은 그들이 해야만 하는 것과는 관계가 없을 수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처음에 우리가 원했던 이 문화권, 아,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은 무엇을 얻을 수 있다라는 이런 믿음과 반하는 거죠. 계속 가겠습니다. The weight of, weight가 주어입니다. 무엇에? Outside consideration, 외부의 고려. 이게 뭐야? 외부의 고려와 뒤에 나와 있는 우리 빈칸 부분, their desire. desire는 바램. 이건 위에서 말했던 무엇과? 자, 무엇과 무엇입니까? What they may want라는 내용은 desire 부분이 될 거고, 그죠? 그 다음에 outside consideration 그것과 반하는 그들이 해야 되는 것에 해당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내가 여기를 여기다 적어놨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니까 그들이 해야 되는 것의 무게가 더 크다. 무엇보다? 그들이 하고 싶어 하는 것보다. 우리들 다 그렇지 않나요? 나도 놀고 싶어요. 나가서 선생님 신나게 놀고 싶어요. 하지만 그런 나의 바램과 먹고 살아야 돼. 뭔가를 책임을 져야 돼 라는 이러한 나의 외부의 어떤 그런 해야 될 것들 두 개 중 무게추가 이게 더 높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계속 갈게요. 자, 이게 하나의 논쟁거리가 된다면 in a group, 어떤 한 그룹에서 이렇게 될 때 우리는 discuss, 논쟁하다, 논의하다. 그 뒤에 또 what이 나왔는데 이때는 의문사일 가능성이 커요. 왜? 좋은 결정을 위해 만드는 것, 좋은 결정할 때 필요한 것 정도로 그걸 우리가 써도 되겠지만 무엇이 좋은 결정이란 것을 만드느냐를 우리는 그 만들 때 필요한 것이냐라는 것을 우리는 논의한다. 의문사일지라도 앞에 일단 선행사 없죠. 뒤에도 we, 어? 근데 잠깐만. makes가 동사네? 주어가 없네? 주격이 되어 있는데 의문사도 이렇게 쓰이나요? 네. 간접 의문문인데 참고로 이 what이 의문사이자 주어야. 영어에서 의문사가 주어 역할을 할 때는요. 뒤에 부분은 그냥 평서문과 똑같아요. 그래서 동사 나머지.
자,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그들이 좋은 결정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들은 논의를 하게 돼요. 라는 내용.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나옵니다. 주제. 만약에 어떤 한 사람이 unburden이란 말은 짐을, burden은 짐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unburden은 짐을, 동사로 쓰인 burden은 짐을 지우다. unburden은 짐을 벗어놓다. 그런데 여기서는 be burden이면 이 사람이 짐이 벗겨진 상태니까. 그죠? 만약에 어떤 사람이 뭐로부터 그들의 cares, 뭔가 신경 써야 되는 거, 또는 duties, 의무 같은 것들로부터 짐이 벗어진 상태가 될 수 있다면, 그 말은 외부의 압박, 해야만 하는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면, 잠깐, 잠깐만이라도, 그러면 consider, 뭐 해라? What appeals to them. 어필이란 단어가 어필하다는 뜻입니다. 매력을 발산하는 겁니다. 그들에게 매력을 발산하는 것을 고려해라. 여기서 말한 그들에게 매력을 발산하는 건 조금 전에 말했던 그들이 하고 싶어하는 desire. 다른 말로 what they want랑 같은 뜻이 되겠죠. 지금 같은 내용을 계속 paraphrase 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단어로 바꿔가지고. 자, 그리고 they get the chance. 그들은 뭐 하게 된다? 기회를 얻게 된다. 어떤 기회? Sort out은 구려, 가려내는 겁니다. 또 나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을 그들은 가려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다. 라는 내용. 좋은 내용이죠, 우리가. 당연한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나서 그들은 can consider, 고려하고, 그 다음에 negotiate with, 무엇과 협상할 수 있다. 무엇에? 외부의 pressure. 조금 전에 말한 해야 될 거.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여기서 바라는 건 지금 뭘까요? 결국 핵심은 뭡니까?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지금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돼? 자기가 아래 나왔던 것처럼 그 외부에서 해야 되는 이런 의무적인 상황으로 벗어나게 되면 우리 소위 말하는 자기가 정말 원하는 게 뭔가를 우리가 찾아 그걸 고려해야 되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여기서 아, 나에게 정말 중요한 게 뭔가를 알아낼 수 있다, 찾아낼 수 있다. 핵심은 외부의 압박이다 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